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 수요일 퇴근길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가 어, 또 오랜만에 또 저항 돌파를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어, 중요한 구간이니 확인해보고, 자, 비철금속 쪽이 어, 올해 좀 좋은 모습 보이면서 고려아연 풍산 쪽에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확인해보고요. 어, 올해 반도체 투자액 어, 이 부분이 국제 반도체 장비 재료 협회에서 어, 정보가 나왔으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짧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우지수 전일 말씀드렸듯이 이만 칠천 포인트 두들기면 좋다라고 했는데 두들기고 있지요. 전일 잘해줬습니다. 이, 이 구간에서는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면서 두들겨줘야 됩니다 라고 했는데 내려가면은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어, 양분해서 위쪽으로 가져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걸 잘해줬습니다. 이만 칠천 포인트 어제 장중에 돌파 시도 나오고 돌파는 못했어요. 그래서 음, 그래도 뭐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 어, 위쪽 방향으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고, 이 흐름에는 코로나 백신이나 치료제 개발 기대감으로 연말이나 연초 정도 되면은 어, 뭐 자연스럽게 뭐 코로나에서 해방되지 않겠느냐, 어, 요 정도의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전혀 이제 뭐 초반에는 강세를 보이다가 이제 결국 마이너스권으로 마감을 했는데, 어, 테슬라를 비롯해서 이제 기술주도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잠깐, 어, 숨고르기 하면서 쉬어가는 흐름입니다. 근데 숨고르기라고 할 것도 없죠. 그동안 전일 올라왔던 것만큼도 내주지 않았어요. 아직도 뭐 만 육백 포인트 위쪽이고, 그러면은 이건 그냥 횡보하는 정도 수준입니다. 이건 밀린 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한 잠깐 쉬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올라가지 않은 거지 하락한 게 아닙니다. 이 정도면. 그래서, 어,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 증시가 좀 중요해서 해외 증시도 중요하지만, 자, 이천이백이십에서 이천이백삼십 포인트 사이 이 구간을 넘어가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넘어가는 걸로 끝나면 안 된다라고 했죠. 장중에 돌파나 시도는 당연한 거고, 종가로 넘어가고 양봉을 이렇게 하나 세워줘야, 그래야지 그 다음에 숨고르기가 나올 때 조정을 받아도 지지력 테스트를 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음, 돌파, 지금 현재는 돌파 중, 돌파 시도 중인 것이지 돌파가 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명확하게 알고 계세요. 대신 뭐 이번 주 후반이던 아니면은 다음 주가 됐던 늦어도 팔월이 됐건, 어, 가능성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 흐름에 맞춰서 가시면 되고, 그리고 어닝 시즌이기 때문에, 어, 이 실적에 힘입어서 돌파하면 제일 좋고, 여기서 어, 흔, 이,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잠깐 밀렸다가 다시 한번 돌파 시도 나오고 하면서 결론적으로 어닝 시즌 계기로 해서 돌파가 나오면 제일 좋은 거예요. 어닝 시즌에 밀리면은 실적이 너무 안 좋은 것, 그리고 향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없는 것인 거고, 어닝 시즌에 돌파했다라는 것은 지금까지는 어, 전체적으로는 안 좋은 실적이 나오는 게 맞아요. 지금 전체적인 글로벌 뭐 경기가 안 좋으니까. 하지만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어, 반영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어, 실적 시즌에 도, 돌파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수급 동향 보면은 기관이 역시나 매도를 했고 외국인이 매도를 안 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십일억의 매도, 이거는 건드린 것도 아니죠. 그래서 어, 매도를 안 했다. 그리고 코스닥이 웬일로 또 연속적으로 이렇게 뭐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수급 동향은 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참고 정도 하시고, 옵션 동향 같은 경우는 거의 계속 관망이 돌파해도 그만이고 아니어도 그만이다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도 오늘 관망이었고, 기존에 쌓아놨던 선물 매수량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이 청산이 안 되면은 역시나 좋은 거다라고 했는데 십이만 계약 넘은 다음부터는 뭐 제가 뭐 별로 말씀을 안 드리죠. 여기서 조절해봐야 지들이 뭐 십만 계약 조금 하회해봐야 적어도 뭐 팔만 계약은 유지하겠죠. 여기서 삼분의 일을 청산을 해도 팔만 계약은 유지되죠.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그 정도가 단기적으로 뭐, 음, 청산될 가능성도 높지는 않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코스닥 쪽에 어, 전일 거의 천억, 구백구십구억이 천억이라고 보면 되고 오늘 오백억 연속적으로 외국인들이 매시, 매수가 이렇게 들어오는 건 좋은데, 음, 이 부분이 조금 더 지속이 돼야 됩니다. 지금 이틀. 근데 어제 어, 구백구십구억인데 전일 그 전날은 이제 구백오십이억이니까 요거를 제가 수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수치를 보여드리면은 보면서 보면 판단하면은 좋겠죠. 그동안 음, 기존에는 계속 이제 매도 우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칠월 들어서는 크게 매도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전 오늘은 오백억, 전일 천억, 그리고 그 전날 또 구백억 매도였으니까 이 이틀은 또 상쇄되는 것이죠. 이 아래쪽도 이렇게 상쇄가 되고, 그러니 매도는 나오긴 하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매수 들어오면서 이 부분이 좀 청산되고, 그렇게 매도세가 강하지 않아요. 이제는 한 달 내내 해도 이제 일 조도 매도를 안 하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천오백 정도면은, 아, 이 정도면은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를, 매도세를 이제 조금 그치는 거 아니냐라는, 음, 평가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좀 월말까지 조금 더 지켜볼게요. 그래서 이 정도, 어, 천오백억 매도, 뭐 이천억 매도 이 정도만 유지돼도 충분히 수급은 많이 개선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기존에 매도하던 부분이 이제 개선이 돼서 매도하지 않는다 정도로 가는 거고, 매도하지 않다가 이제 매수까지 들어오면은 가장 좋은 것이 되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코스닥 보고 가는 김에 코스피도 보면 코스피도 조 단위가 아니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칠천육백육십억 정도니까 칠월 달입니다. 칠월 기준이니까 코스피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다 보시면 되고, 오히려 매도는 기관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그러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매도는 외국인이 아니라 지금은 기관이구나. 외국인이 어, 코로나 이후에 초반에 매도를 강력하게 한 건 맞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지난달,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기관 쪽에서 매도를 좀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명확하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은 매도를 점점 줄이고 있어요. 유월 달부터 봐도 자, 보시면은 외국인들은 이조가 조금 안 되는데 기관 같은 경우는 삼조 칠천억, 거의 사조 가까이, 좀만 더 매도하면 사조가 되겠죠. 그러니 기관에서 매도를 많이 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기관 매도는 여러분들이 펀드를 <laughs> 환매하고 자꾸 기관에서 돈을 찾아가는 것도 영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 뭐 기관이 매도한다고 기관 뭐 욕하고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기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어, 판단에 의해서 이 자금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기관이 잘못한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기관에 맡겨놓은 돈을 찾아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직접 투자를 하기 시작했다라고 보는 게 더 맞지 않나, 이렇게 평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급 동향 지금 나쁘지 않다. 기존의 상승 포지션 유지해 놓은 거 좋고, 코스피랑 코스닥 주식 쪽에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지 않고 있고 수급이 개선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이제 국제 반도체 장비 재료 협회에서 뭐 지난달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소식이 한번 나올 때마다 이제 관련주들이 조금 관심을 갖죠. 그래서 올해 글로벌 장비 투자액이 육백삼십이억 달러라고 합니다. 요 정도 예상한다고 하니 그러면은 칠십오조가 좀 넘어요. 환율에 따라 다른데 칠십오조 한 뭐 사, 오천억 정도 됩니다. 요 정도로 해서 음, 전년 대비해서는 육 퍼센트 증가할 예정이다 라고 하고, 내년에는 이제 이거보다 더 올라서서 칠백억 달러 쪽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팔십삼조 오, 육천억 정도 되겠죠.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SK하이닉스 비롯해서 이제 뭐 실적 발표가 좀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도 뭐 테슬라 실적 기다리고 있고, 성장주의 뭐 가장 어, 기준이 될 수 있는 쪽이 이제 테슬라죠. 네, 참고하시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 그냥 좋다라고 했습니다. 어, 그래서 강하다라고 말씀드렸고 팔백 포인트 부근까지 다 왔네요. 그냥 어, 지금 현재 강하구나 생각하시면 되고, 조금 밀리면은 아, 쉬는구나 생각하시면 되고, 쉬면 또 다시 가겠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큰 흐름 잡고 가는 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일 이 일 비가 아니에요. 그래서 코스닥은 위쪽으로 방향 틀어서 올라가는 거 보이고, 지금 중요한 게 코스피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위쪽으로 방향 잡고 저항을 돌파 시도를 계속하고 있죠. 기존에도 한 차례, 그리고 오늘도 한 차례 계속 돌파 시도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긍정적인 시그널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들기다 보면 돌파하게 돼 있어요. 아래쪽을 두들기다 보면 이탈하게 돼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 자주 하단선을 건드리지 않는 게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꾸 건드리면 한번 이탈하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어, 반대로 저항선을 자꾸 이렇게 한 번씩 건드린다라는 것은 이건 돌파하고 싶다라는, 어, 의지를 뭐 강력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수렴 과정도 위쪽으로 하고 있고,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돌파하게 된다라고 하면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이번 주에 가입하시는 실기분들 같은 경우는 절호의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조정 마무리 타임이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아직 돌파는 안 됐지만 심증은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돌파 시도가 나오는 것만 봐도 제가 어 계속 붙잡고 가는 시황 쪽에서 크게 뭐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 잘 참고하시고, 어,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은 그냥 어, 지금 구간 정도면은 이제 개인 보유 종목 정리하시고 이제 합류하시기가 아주 좋은 타이밍이 아닌가 싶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종목 쪽 간단하게만 보고 갈게요. 자, 삼성전자 뭐 하이닉스 발표 앞두고 그냥 잠깐 쉬는 흐름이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어, 쉬어간다. 이 구간은 자유등락 구간에서 오만 육천오백 포인트 건드리거나 아니면 이십일선 요 오만 삼천 원 오백 원 부근 요 구간 뭐 사이에서는 얼마든지 등락을 보여도 어, 이상할 게 없다. 자유등락 구간이다. 자, SK하이닉스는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으니까 그냥 쉬어가는 거죠. 여기 이십일선을 좀 넘어가서 위쪽에서 기다렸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 구간에서 어, 실적 모멘텀이 나와야 이제 구만 원 쪽으로 붙어갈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관건은 그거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관건은 하이닉스가 지금 예상치보다 좀 더 높게 고평가를 받아서 정말로 영업이익이 이억 달러에 근접하거나 돌파를 할 것이냐, 이게 지금 관전 포인트긴 해요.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특이 동향 같은 경우는 음, 뭐, 삼, 뭐 씨엠 업체들, 어, 씨엠 업체들이 이제 어, 치료제나 백신 같은 경우가 나오게 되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나 뭐 이런 씨엠오 업체들의 뭐 위탁 생산을 맡기겠죠. 그 기대감 쪽으로 해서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좋았고, 거기에 뭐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도 덩달아서 그동안 조금 쉬어갔었는데 일신바이오는 이제 동결기 쪽으로 해가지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좋을 때 한 번씩, 어, 쉬다가 후발주로 테마성으로 따라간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음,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가 오늘 좋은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좀 특이 동향이 비철금속 쪽 종목들이 움직였죠. 고려아연으로 대표되고 뭐 구리 같은 경우는 풍산 같은 쪽이 있는데 그동안 좀 소외주였고 풍산은 조금 올라오고 있었어요. 자, 요거를 어, 이걸 보여드리면서 보면 좋겠네요. 상품 가격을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자, 금 가격은 기존부터 뭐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계속 올라가고 있었고, 자, 국제 은 가격 같은 경우도 이십 달러를 이렇게 온스당, 어, 이십 달러를 넘어서 이십이 달러도 장중에 막 돌파 시도가 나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 이후로 최초인데, 에, 거의 한 뭐 그럼 오 년만 정도 되겠죠. 어, 그래서 이천십육 년 이후로 최초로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뭐 구리도, 어, 구리 뭐 동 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팔라듐도 최근에는 이제 조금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백금 같은 경우도 어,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음, 비철금속 쪽 이쪽이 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부터 설명드렸죠. 여기는 소외주 가능성이 높은데 좀 틈새 시장으로 비철금속 가격이나 어, 할 때마다 고려아연 같은 경우가 한 차례씩 뭐 뒤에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구간에서는 요 후 종목도 반등 시에는 음, 좀 정리 구간을 어디서 찾느냐 싸움인 것 같아요. 일 차적으로는 사십이만 원 구간 정도 가면 한 차례 분할 매도를 시작할 수 있고, 목표치를 잡아도 한 사십육만 원 정도는 돌파하기 어렵지 않겠냐라는 전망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이만 원 돌파 시도 나올 때 돌파 못할 것 같은 이 구간, 만약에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 많이 봐도 한 사십육만 원 정도에서는 너무 큰 욕심 부리지 않고 어, 정리하고 교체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풍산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돌파 시도를 했죠. 기존에 이만 사천, 이만 사천오백 원 요 구간을 돌파 시도했는데 살짝 안착한 것 같은 느낌은 있지만 윗꼬리를 길게 달아서 어, 내일하고 내일 모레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안에 다시 한번 위쪽 방향으로 틀어서 어, 뭐 이렇게 쉬었다가 가던 아니면 내일 바로 이렇게 양봉을 하나 세워주던 어, 위쪽으로 올라가줘야 됩니다. 만약에 못 올라가면은 이렇게 한 차례 꺾여가지고 기분이 나쁠 수 있는데 어, 이러면은 강하게 못 가는 거예요. 이렇게 꺾이게 되면은 이, 이 종목이 강하게 한번 치고 위쪽으로 시세를 한번 주고 싶으면은 내일이든 모레든 혹은 월요일까지 해서는 요렇게 한번 치고 가야 됩니다. 제일 좋은 건 바로 못 갈 경우에는 요렇게 횡보하면서 장중 조정만 받고 꼬리 달고 올라온 다음에 올라가는, 상승하는 이 그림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 이만 사천오백 원 요 구간을 넘어간 것에 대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아니면은 크게 뭐 재미 보기는 쉽지는 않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풍력, 태양광 뭐 이쪽 같은 경우, 이쪽 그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에 뭐 많이 말씀드렸죠. 저는 이제는 이제 정리 구간을 찾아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제 상한가 간 다음에 오늘은 이제 상한가를 들어가지 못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십일 퍼센트 역시나, 어 여기서 이제 상승이 조금 정체되기 시작하는데, 이러면은 이제부터는 이제, 어 여러분들도 상승이 정체되는 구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내일부터 해서는 눈치를 잘 봐서 정리 구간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 한 번에 전량 매도를 하지 않더라도 분할 매도를 시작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태웅이 뭐 가장 뭐 대장 형식으로 올라왔으니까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전일 뭐 뭐야 OCI 같은 경우도 이건 테마성으로 이렇게 올라왔다. 그래서 예, 테마성으로 올라올 때는 적당히 정리해야 됩니다라고 했는데 육만 오천 원 이 구간을 넘어가 줬어야 되는데 여기를 돌파 못하고 밀린 건 좀 아쉽네요. 그럼 이 구간은 돌파할 때는 보유를 하지만 육만 오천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때 보유했다가 이탈한다라고 하면 여기서는 한번 정리하는 게 맞는 겁니다. 이렇게 저항선 돌파할 때는 항상 돌파 시도할 때는 보고 있다가 혹은 일부만 분할 매도 했다가 이탈하면은 정리한다. 이 개념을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교육 강의 올려드린 어, 저항, 어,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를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꾸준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어, 제 채널에 오시면 되는데, 어, 살짝 보여드리면은, 자, 여기 재생 목록 가셔서 여기 교육이 미래다 있죠? 이 교육이 미래다 요 카테고리를 클릭하셔서 어, 맨 앞에는 이제 어, 마인드 특강들이 있고요. 그리고 중간부터 이제 기술적 분석, 어, 캔들 차트부터 시작해서 기초 강의가 있으니까 어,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어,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확인하시고 공부해서 마지막에 이제 지지와 저항까지 제가 올려놨다고 했어요. 상반기에 공부하시고 이제 하반기에 뭐 삼 분기가 될지 사 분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나머지 이제 추세 강의랑 뭐 다른 교육 강좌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왜 여기서 멈춰놨는지는 기존에도 몇 번 설명드렸습니다. 지지와 저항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만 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내 걸로 익혀가는데 육 개월 이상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어, 제가 강의를 여기까지만 해놓을 테니까 계속 반복 학습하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구간으로 활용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뭐 지지와 저항까지 잘 공부하시고 풍력, 태양광 이런 거 좀 잘 정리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말씀, 하이닉스 실적 같은 경우 어제 뭐 미리 뭐 리뷰를 해드렸죠. 그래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음, 발표 나오는 것도 좀 확인하고 하면서 어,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기대감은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적이 예상치만큼 안 나오더라도 음, 실적이 원하는 만큼 안 해주더라도 적어도 시장이 이렇게 박살나거나 <laughs> 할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 현재 상황에서 돌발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그래서 어, 코로나가 지금 진정이 전, 미국 같은 경우는 코로나가 진정이 전혀 안 되고 있죠. 오히려 뭐 사상 최고 뭐 <laughs> 확진자가 나오네 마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듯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지수조차 상단을 이렇게 돌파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 뜻은 지금 그만큼 이제 자금 흐름이 주식시장에 우호적으로 작용한다라는 뜻이에요. 경제가 좋아서가 아니라고 했어요. 경제는 계속 당분간은 안 좋을 거고, 그리고 경제 성장률, 성장률도 코로나가 이렇게 지속되는 이상 하향 조치가 되는 것도 당연한 거다. 그런데 경기부양책, 돈을 엄청나게 풀고 있고, 어, 그리고 금리 정책까지 발표를 해서 이 부분이 이제 시장에 반영되는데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리는데, 그러면 올해 하반기부터는 슬금슬금 반영되기 시작해서 내년도까지는 반영이 강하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도 이렇게 자금이 유동성이 새로 신규 자금이 흘러 들어오는 거, 신규 자금에다가 플러스로 <laughs> 여러분들이 기관 돈 빼가지고 직접 투자하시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금이 자꾸 이 주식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 음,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뭐 개인 투자자만 매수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 왜? 외국인들이 매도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조금 더 낮은 가격으로 효율을 올릴 수 있는 요 선물 매수 쪽으로 해가지고 외국인들이 삼월부터 강력하게 수급을 갖춰놨다. 저는 이 선물 수급이 오만 계약을 넘어간, 매수가 오만 계약을 넘어간다 이런 거는 거의 뭐 생각을 안 해봐, 안 해본 사람인데, 지금 외국인들이 십이만 계약 이상의 에, 상승 포지션을 구축해놨다. 삼만 계약만 넘어가도 이거 상승장 아니냐라고 <laughs> 하는 판국이었는데, 어, 뭐 십이만 계약까지 넘어간 것은 순수하게 선물만 대입하기보다는 보통은 선물과 주식을 같이 매수하면서 시장을 끌어올려야 되는데, 외국인들이 현금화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안전자산 쪽으로는 이제 투자하기 좀 애매하고, 지금 어, 시황상 현금을 좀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주식을 매도하는 입장에서 어, 선물을 좀 과하게 매수한 것은 이 주식 매도에 대해서 어, 시장이 올라갈 것을 알고 적은 금액으로 큰 수익, 레버리지를 높이기 위해서 선물에다가 대거 투자를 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주식 매도한 거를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만큼 외국인들이 선물을 많이 매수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여러분들이 굳이 하방 포지션에 대해서 고민하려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꾸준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을 참고하시고 수급 쪽에서 개인만 매수한다 이런 말씀하실 필요 없다라고 했어요. 외국인은 선물 시장으로 이미 이 이상 지금 현재 이천이백삼십오 요 구간 저항 돌파하는 부분, 이 부분을 넘어가고도 훨씬 더 어, 상승이 크게 나와도 될 만큼의 예, 포지션을 선물시장, 파생시장에 구축해 놨다. 어, 그래서 천문학적인 금액을 외국인들은 벌어가고 있으니까 어, 외국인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 뭐 연예인 걱정하는 거 아니다, 돈 많은 부자들 걱정하는 거 아니다라고 우스갯소리로 다들 말씀하시는데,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외국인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외국인은 돈을 지금 잘 벌고 있어요. 어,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시장이 상승할 때 외국인이 소외됐느냐? 아니요. 외국인은 돈을 정말 잘 벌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이 포인트만 말씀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